자, 473번을 보니까 주어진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대요. 그럼 우리 중근 보자마자 바로 생각해야죠. 판별식 D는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요. 그럼 x의 계수가 짝수니까요. 짝수 판별식 4분의 D를 쓰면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 마이너스 3배에 바로 가자. 이 정도는 ab, bc, ca는 0 이렇게 될 거고, 요거 내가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더하기 2배의 ab, 2bc, 2ca에 그 다음 마이너스 3 전개하면 마이너스 3ab, 마이너스 3bc, 마이너스 3ca는 0이야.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요렇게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ab고요. 나머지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0이 되겠죠. 는 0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그 곱셈 공식의 변형을 까먹은 친구들은 힘들 수 있죠. 암기하셔야 돼요. 주어진 식은요, 이렇게 변형이 가능해요. 2분의 1에 a-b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a의 제곱이고요. 는 0이야. 자, 까먹은 사람 다시 한번 암기하자. 위에 있는 식은 아래에 있는 식으로 변형이 가능해. 자, 그 다음에 얘가 0이니까 결국 안에 있는 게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요. 자, 그럼 잘 봐라. 문제에서 ABC는 양수, 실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A 빼기 B도 실수일 거고 실수의 제곱은 0 이상, 실수의 제곱은 0 이상, 실수의 제곱은 0 이상이야. 그럼 0 이상인 것끼리 세 개를 더해서 0이 나오려면요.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요. 따라서 a 빼기 b도 0이고 b 빼기 c도 0이고 c 빼기 a도 0이야. 즉 a는 b고 b는 c고 c는 a니까 결국 얘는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뭐가 되는 거예요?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요거는 두 가지 중근을 가진다. 그러면 판별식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이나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 다 기억해야겠죠? 자, 마무리할게요. 고생했어.